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
이제 3경기 19금 팀과 GDG 팀, 예, GDG와 19금 팀의 토너먼트 8강 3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경기는 오늘 진행하지 않고요. 내일 진행을 하게 됩니다. 3경기까지 오늘 이게 마지막 경기예요. 19금 팀과 GDG, GDG와 19금 팀 3경기 첫 번째 고정맵 왕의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죠! 자, 왕의 길로 왔습니다. 19금 팀이
네.
라면을 먹고 있었어요.
라면을 먹고 있었다고요?
네, 준비 다 되면 얘기해달라고 얘기했는데 라면을 먹고 있느라 좀 시간이 늦었는데
와, 이거 엄청난 배신감인데요, 지금?
<laughs> 참.
와, 저희는 지금 밥도 안 먹고 이러고 있는데 자기들은 라면을 먹고 있다가 그것도 지금 경기 보고 있...
아, 뭐 아무튼 예.
너무한데요?
근데 라면 먹다가 경기에 지장이 있어도 저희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경기에 져도 저희는 책임을 지지 않아요. 결국에는 라면을 먹다가 체하든 뭐 이제 라면을 국물 쏟아가지고 막 이렇게 닦다가 뭐 캐릭터가 죽든 그렇게 돼서 아, 저기 죄송한데 PP 좀 걸게요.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아, 너무한데요?
자,
심하게 자기들끼리 지금, 시청자분들도 못 먹고 계실 텐데, 라면을 막상 땡길 때 집에 없거든요.
시청자분들 식사 안 하셨나요? 시청자분들 지금 7시인데 이제 저녁 시간이긴 한데
아니, 지금 이 사람들이 말이야, 자기들끼리만 치사하게 라면을 먹고 있어?
무슨 라면일지 궁금하네요. 신라면?
뽀글이어봐. 뒤집어 엎어버릴 거야, 그냥.
<laughs> 자, 이제 곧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선수비는 19금 팀 그리고 GDG가 성공하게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이제 미키 선수가 이제 위도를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단골 손님.
위도와 한조 둘 다 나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일단 한조로 화살 한번 뿌려놓고 위도로 바꿨네요.
오. 네, 일단은 반피가 깎인 상태에서 에브리띵 선수가 2층에서 체력을 채우고 있어요. 프로데민 임종현 선수가
아, 위도
하루 잡히네요.
누가 적당히 잘 위치를 봐서 원원 딸케 어그로 핑퐁이 아니라 저거는 진짜 구슬치기였어요.
그렇습니다.
톡!
네.
프로되면 닉바난 선수가 이제 겐지를 들고 있는데 3명을 한꺼번에 잡아주면서 한 번은 막아내고 있어요.
다시 한번 질풍참으로. 질풍참 이제 쿨 타임이 돌아올 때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좀 잘 긁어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캄보 선수가 이제 앞쪽에 조금 이제 방벽을 들면서 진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돌진 하지만 먹히지 않았어요.
방벽 압박도 잘 넣어주고 있고.
오히려 상대 라인에서 잡혔습니다.
서로, 네. 서로 힐 밴 들어가면서 라인을 주고받았고, 소리방벽 들어가면서 배틀태그 선수가 두 명 잘 잘라줬네요.
그렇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배틀태그 선수가 더블 킬 기록하면서 수비를 한 번 더 성공을 하고 있는 19금 팀. 역시나 라면빨이 좀 있었나요? 라면을 먹고 배가 좀 든든하니까 수비를 잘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대지분쇄가 준비가 되어 있고, 중력자탄 들어왔습니다. 이거 대지분쇄를 잘 막아줘야죠.
공격자타 잘 들어갔어요. 그런데 뒤쪽에서 와!
서로 3-3 교환. 네. 나쁘지 않습니다.
라인하르트와 겐지가 정리를 싹 다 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대지분쇄를 약간 이제 들어와 있는 자리아와 이제 홍을 따라 들어온 그쪽 라인에 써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후방 지역 쪽에 있는 힐러와 딜러 라인에 꽂아 넣으면서 굉장한 이득을 봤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용검.
여기서 사비오 선수가 아!
와, 배틀태그!
배틀태그! 기가 막히네요. 그러면서 궁극기 준비까지.
이야.
여기서 빅서기 대장!
방금은 진짜 저 침착함에 깜짝 놀랐습니다.
와,
용검 겐지를 그랩으로.
류진노 키모크라이 하자마자 그냥 끌어버렸어요.
네. 대지분쇄 막았고요. 하지만 누웠습니다.
네, 역으로 당하고 있는 19금 팀.
비벼주긴 잘 비벼주고 있는데 앞라인이 다 무너진 상황이라서 조금 막아내는데 번거로움을 느끼고 있어요. 배틀태그 안 무빙.
그렇습니다. 뒤쪽에서 에브리띵이 일단은 웰플레이까지 잡지는 못하고 웰플레이, 웰플레이, 웰플레이. 오히려 근데 뒤쪽에서 배틀태그.
그래도 트레이서가 어그로 잘 분산해주고 에브리띵한테 하드하게 압박을 넣어준 덕분에
네네.
거점은 먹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웰플레이 못 잡았고요.
여기서 격돌 중. 여기서 중력자탄 3명 모았습니다.
공격자탄.
3명.
아나가 힐 잘 넣어주고 버텼고요. 돌진으로 어그로 다시 한번 분산시켜주고
아, 여기서 배틀태그 한 번 더 대장.
소리방벽 아직 안 들어갔어요.
그런데 잡히지 않고 일단 사비오 선수가 영웅 중지한 선수, 배틀태그 선수까지 더블 킬 기록하면서 잡아내줍니다.
와, 이거는 만약에 밀어내게 되면요, 방금 전에 웰플레이 선수가 살아 돌아가면서 수면총을 악어 선수가 궁극기 쓰는 타이밍에 적중시켰던 게 굉장히 좋게 작용했다고 봐야 돼요.
네네. 그렇습니다. GDG가 이번에는 뚫어내네요. A거점 차지하면서.
만약에 나머지 선수들이 끊기기 전에 소리방벽이 이제 활성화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한타도 어떻게 될지 몰랐었는데 아나의 수면총 한 번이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앞쪽까지 쭉 밀어내면서 나머지 두 명 선수들이 이렇게 호위를 하고 있어요. 앞쪽까지 나오지 못하게 거의 밀봉식으로 앞쪽까지 밀어놓고 있습니다.
GDG. 자, 이제 핫 코너인데, 자, 이 코너에서 이제 19금 팀은 또 어떻게 수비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웰플레이 선수는 이쪽에 올라와서 수면총 준비 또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힐 잘 넣어주고 있죠. 이 웰플레이 선수 위치 파악을 하지 못하면은 지속성에서 막았어요. 캄보 선수 대지분쇄 잘 막았습니다. 그리고 겐지 재우고 있어요. 바로 잡힙니다. 뒤쪽에 라인하르트 잡아내고 있는 미키.
와, 진짜 노홍해 선수는요, 볼 때마다 중력자탄이 몇 번 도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아, 석양까지 잠들어요.
대지분쇄.
웰플레이가 정말 잘합니다. 수면총 적중률이 정말 좋아요.
웰플레이도 웰플레이고, 탱커들도 탱커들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스폰을 구하고 있다는데 이 정도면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스폰 들어올 것 같아요. GDG 팀은 무조건 스폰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실력이면은, 아니, 한타에서 각 선수들의 한타 기여도가 고르게 분배돼 있어요.
꽤나 오랫동안 좀 호흡을 맞춰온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1차 경기 차지하고 에브리띵 뒤쪽에 악어까지 처치! 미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4명 처치! 미키!
아군을 믿고 하는 플레이가 충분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힐러를 믿으니까 저렇게 돌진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굉장히 스무스하게 마지막 지점까지 호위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겐지, 이제 19금 팀의 겐지 선수, 이제 프로데면 닉변한 선수가 용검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캄보가 일단은 망치를 하면서 접근. 그러면서 뒤쪽에서 잡지 못해 웰플레이가 이거 또 잡아내요.
금검까지 이렇게 되면은 물론 리스폰이 빨라서 금방 합류를 하겠지만 계속해서 부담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고요.
네. 칸쇼 선수도 이제 소리방벽 들어오고 여기서 중력자탄 소리방벽 치면서 받아치고 있습니다.
중력자탄
라인하르트, 아,
곧 있으면은 근데 노홍해 선수 궁도 돌아와요. 네.
여기 중력자탄 더블 킬 난리 났어요.
자리아가 궁을 몇 번이 돕니까?
예.
배틀태그 선수가 한 번 쓸 동안 노홍해 선수가 4번 돌렸어요.
궁 회전율이 마치 회전초밥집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회전초밥집에서 초밥 하나 딱 들고 먹다가 내가 먹고 싶은 초밥 딱 먹으려고 하면은 지나가잖아요. 약간 그런 속도예요.
네네네. 진짜 빨리 돕니다.
네. 아, 회전초밥 얘기하니까 배가 고프네요. 19팀이 지금 라면을 먹다가 아까 늦었는데 벌 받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무튼 GDG 팀이 이제 공격을 잘 풀어내면서 2분 3초라는 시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수가 바뀌어서 이제 GDG가 수비, 19금 팀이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리그도 스킨 금지인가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자유입니다. 예, 스킨 끼고 있죠?
네, 잘들 막 그 최근에 나온 신스킨들도 쓰고 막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예, 아까 트레이서 그 그래피티 스킨을 또 끼고 이쁘더라고.
아, 저거 진짜 갖고 싶다.
진짜 이쁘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저 스킨은 황금총을 끼면 안 이쁩니다.
아, 그래요?
네, 황금총이 의외로 안 이쁘고 그냥 노멀 <laughs> 총이 훨씬 더 이뻐요.
그리고 이번에 자리야 뭐 파워레인저 얘기가 있었잖아요. 뭐 이제 의견이 갈렸는데 이쁘다는 분들도 있었고, 아 진짜 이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셨는데, 저는 무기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이뻤어요.
그쵸?
자리야.
그냥 퍼렁색 아닌가요?
퍼렁색인데, 아 이쁜 퍼렁색이야.
아, 이쁜 퍼렁색. 파스텔 톤의 이쁜 퍼렁색.
네, 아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걸 들고 파워레인저 옷을 입고 춤으로 에어로빅을 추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88년도 에어로빅을.
88년도 에어로빅. 아 정말 촌스럽다.
네.
<laughs> 진짜.
그 언제적 춤인지 모르겠어요, 그거.
그러게요. 자, 악어 선수가 일단은 음파화살로 위치 확인하고 바로 아나로 바꿔드렸습니다.
그랩으로 배틀태그 끊었죠.
자, 빠르게 일단 진입을 하고 있어요. 아, 역시나 존재감을 떨치고 있는 GDG의 노홍일 선수.
필밴도 제대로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앞라인이 무너져 버렸죠.
네,
한번 빼서 갈무리 해야 됩니다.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한번 수비를 하고 어느새 꽉 찼어요, 노홍일 선수.
네. 거기다가 벌써 40%예요.
네.
금방 돕니다, 이거.
이게 게이지가 꽉 찬 상태에서 우클릭 한번 맞추면은 그냥 궁극기 금방이거든요. 어느새 66%.
거기다가 미키 선수 그랩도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고 있어서 그때그때 네, 팀원들이 궁극기 채우고 좋은 포지션 잡는데 굉장히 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미러전에서 압도하고 있어요, 지금.
네. 사비오 선수도 펄스폭탄 들어와 있고요.
공 차이 나죠, 이렇게 되면 자리아끼리도 40% 이상 차이가 나고요.
그렇죠. 에브리띵 선수는 58%인데 어느새 노홍일 선수는 궁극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펄서 빠가돈 한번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노지원이라고 하시네요. 노지원.
아, 노지원입니까?
죄송합니다. 예, 노지원 선수 여기 중력자탄 노지원! 아, 펄스폭탄 트리플 킬 사비오!
아, 펄서 빠가돈. 깔끔하죠.
야, 노지원 중력자탄에 사비오의 펄스폭탄. 환상의 콜렉션.
이렇게 되면 그 다음 턴에는 진짜 믹서기가 가능해요. 대지 분쇄 이후에 뭐 라인하르트한테 나눠가지고 줘도 되고, 그게 아니면 미키 선수한테 나눠가지고 줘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소리방벽 키면서 상대방 용검 받아치고요. 거기에 대재앙까지 미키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일부러 카시오 끊기는 거 막아주기 위해서 나눠가지고 카시오한테 줬고요.
아, 노지원 미쳐 날뛰고 있는데요, 지금. 또 궁이 60%대예요.
또 60%예요. 또 60%예요. 이 회전초밥이 고장났어요.
이거는
회전초밥집 고장났어요. 너무 빨라.
네, 에브리띵 선수가 궁 하나 채울 때 두 번 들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만큼 좀 상황이 안 좋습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두 번 쓸 거, 그러니까 에브리띵 선수 궁 한 번 쓸 거 지금 노지원 선수는 한 번, 두 번 쓰고 있어요, 지금.
배틀태그 선수가 압박을 줘야 됩니다.
네.
공격자탄 돌아왔고요.
중력자탄, 소리방벽까지.
만력자탄 못 쓰죠?
아, 지금 먹힌 것 같죠?
빠가돈!
아, 난리 났어요. 사비오 또다시 트리플 킬!
아, 저는 여기서 노지원 선수의 궁극기를 왜 쓰나 했는데, 아, 진짜 사비오 선수 궁극기가 소리방벽이 끝나는 시점에 들어갔어요.
네. 그렇죠. 아, 기가 막혔어.
그래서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방금 전에는 진짜 악어 선수가 각 제대로 잡아가지고 방벽이 내려가는 시점에 힐 밴 다 넣고 그대로 무너지는 그림이었는데 저거를 저렇게, 아, 대단합니다.
네. 남은 시간 이제 1분.
네, 대단합니다.
예. 노지원 선수 벌써 또 43%예요. 46%. 게이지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
세 번 돌게 생겼어요. 세 번. 지금 캄보 선수 방벽이 내려가는 순간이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네.
대지분쇄 각 재고 있습니다. 대지분쇄 배틀태그 선수 궁극기까지 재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일단 막았어요.
소리방벽.
소리방벽.
그랩 이후에 대지분쇄. 노시원이 누워있죠?
그렇죠. 일단 두 명을 잡아내고 있는 19금팀. 하지만 배틀태그의 메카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미키 잡아냈어요. 잘했어요. 그리고 A거점 차지하고 있는 19금팀 간신히 먹었습니다.
이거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선수가 대지분쇄를 좀 여유롭게 시간을 크게 보고 천천히 넣었던 게 좋게 작용했습니다. 일부러 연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저 연기를 하지 않고 들어가자마자 대지분쇄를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노지원 선수가 방벽으로 반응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노지원을 지켜주면서 플레이를 했을 텐데 그 부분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도 시간 손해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궁극기 현재 4개가 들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막아낼 힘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벽 무너집니다.
GDG.
이번에는 GDG의 기회거든요.
네, 아, 에브리띵 여기서 중력자탄 싹 다 잘 모았어요.
추적자탄, 대지분쇄, 벌써 폭탄!
서로. 와, 사비오! 4명 처치!
아, 이거 진짜 할 말 안 나겠는데요. 궁 타이밍마다 그냥 뻥뻥 터져요.
어떻게 된 게 사비오, 아니, 어떻게 된 게 노지원 선수가 중력자탄을 모을 때마다 사비오 선수가 궁대박을 일으킵니다.
네, 약간 손흥민과 사비 알론소가 같이 게임하고 있는 기분이에요.
사기죠?
네. 물론 사비 알론소 요즘에 별로,
그 예전에 그 사비 알론소, 예전 사비 알론소.
네. 그 예전에 그 피파에서 한창 사기 때 사비 알론소 있잖아요.
그렇죠.
그 느낌입니다, 거의.
예. 그 패스 한 번 하면은 대지를 가르는 패스라고 그런 별명을 얻었던 그런 사비 선수. 예.
네.
사비 알론소. 예.
닉네임이 비슷합니다, 실제로.
그렇죠. 사비오, 사비 알론소.
다시 한번 노지원 찔러 넣으면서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지원 선수 여기서 나무 강아지까지 더블 킬!
대지 분쇄까지
그리고 나머지, 오, 에브리띵한테 잡혔어요. 그런데 사비오가 마무리.
잡히긴 했는데 잡히긴 했는데요. 궁극기 보세요. 다시 76%예요. 이러면 또다시 이니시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궁극기 충전 중이야.
그러니까 지금 되게 웃긴 게요. 사비오 선수하고 노지원 선수하고 궁이 사이클이 거의 비슷하게 돌아요. 그래서 벌써 빠가돈, 벌써 빠가돈, 벌써 빠가돈이 가능합니다. 매 타이밍마다 그게 돼요.
아, 이게 진짜 답답할 것 같습니다. 19금 팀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진짜 소리방벽을 진중하게 쓰거나 아니면 디바가 먹어주는 거 말고 답이 없는데 디바도 뺐잖아요.
그렇죠. 대지분쇄 막혔어요.
대지분쇄
막혔어요. 이러면 자신감을 얻고 들어가겠죠.
거기에 악어 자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악어 잡아주고 있는, 아, 또다시 3명 처치 사비오.
이것도 다 빠가돈!
궁을 쓸 때마다 대박이 납니다.
들어가면 터져요.
궁은 이렇게 쓰는 거야.
들어가면 최소 3kill입니다. 최소 3kill이에요.
예.
이거는 진짜 그 과거에 BK스타즈 버니 선수와 베르나르 그 조합을 보는 기분이에요.
네. 미쳐 날뛰었잖아요, 그때.
네, 그때 그 첫 번째 개막전 경기 때 펄서 빠가돈으로 5명을 잡아냈을 때 그때를 보는 기분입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뻥뻥뻥 터져요, 그냥.
자, 아까부터 왕의 길 이쪽에 핫코너라고 말씀드렸는데 핫코너에 나온 모습은 보여지지 않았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엄청난 핫코너예요.
근데 웰플레이 끊겼어요. 그리고 중력자탄 들어갔으면 나노강화제까지.
중력자탄. 그렇죠. 영웅 죽지 않아요. 일단 더블 킬. 그리고 김선윤이 부활까지. 트리플 킬 영웅 죽지 않아요. 라인하르트 좋습니다.
아, 살짝 미키 선수가 오바를 했던 게 한 번 빼도 됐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근데 살짝 길게 봤습니다. 이제 캄보 선수하고 그냥 올라왔을 때 대지분쇄 꽂아 넣고 거기다 궁을 써도 됐었을 것 같거든요.
네. 자, 사비오 선수가 이쪽 뒤쪽에서
어차피 추가 시간이니까 이러려는 용도로 활용을 했다라고 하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한번 비비고 있어요. 사비오.
한번 자요. 바로 깼고요.
석양까지, 석양까지. 일단 여기서 잡지는 못한다. 효과 없어요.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붙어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대지분쇄 준비가 되어 있는 캄보.
자, 아, 노지원.
여기서 망치! 막혔어요!
아, 근데 막혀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 비비지 못하네요. 네.
지금은 떨어지면 무조건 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보셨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노지원이 나노강화제에다가 루시우 이속버프 받고 미친듯이 들어가는 거.
네. 자리아가 웬만한 자신감 없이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예.
결국에는 막아내면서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GDG가 1세트 잡아내네요. 스코어 1대0.
저거는 힐러를 믿는 거죠.
사비오.
네. 펄서 빠가돈이에요. 100% 펄서 빠가돈입니다, 이거.
무조건입니다. 예. 여기다가 그냥 살포시 아주 가볍게.
네. 심지어 부착도 아니었습니다, 이거. 땅에 던졌어요.
그렇죠. 슬쩍 이거 받아 이러면서 바로 그냥 터트려 버렸습니다.
자, 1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GDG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스코어 1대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패배팀이 19금 팀이 2세트 맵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좀 정리를 하면은 굉장히 GDG 팀에서는 그 궁극기 분배가 정말 잘 됐고 궁극기 연계가 정말 잘 됐습니다. 특히 노지원 선수와 사비오 선수의 그런 궁극기 연계, 장난 아니었죠.
아, 진짜 저거는 진짜 장난 아닌데요.
네, 이거는 진짜 압도가 아니라 그냥 씹어 먹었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노지원을 막지 못하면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사비오는 뭐 어떻게든 견제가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노지원 선수의 궁 타이밍이 트레이서랑 완벽하게 일치를 해서
네네네. 그렇죠.
펄서바가도 알아도 못 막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브리핑이 정말 잘 되는 거예요, GDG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자, 1세트는 왕의 길 이제 GDG가 가져갔기 때문에 19금 팀이 2세트 맵을 고르게 됐는데 2세트 맵은 눈반이로 결정이 됐습니다. 눈반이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과연 19금 팀이 2세트 한번 GDG의 이런 폭주 기관차를 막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2세트 눈반이로 가보죠.
눈반이로 떠납니다.
자, 눈반이로 왔습니다. 바로 전 2경기와 똑같은 패턴으로 맵이 선택이 되고 있어요. 역시나 토르비욘 나오겠죠? 카시오 선수가 이제 들고 있는데 일단 선수비 GDG 그리고 선공 19금 팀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패턴이면은 <clears throat> 안 되는데 말이죠.
똑같은 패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팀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경기력이 나오겠죠. 그리고 1세트와 똑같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19금 팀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자신감이 있어서 고른 눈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서 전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냥 즐기고 있죠. 정크랫 뽑아서 자살 한번 해주고요.
네.
아마도 지금 조합이면 트레이서를 들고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사비오 선수가 역시나 트레이서를 들고 나왔죠. 역시나 뭐 1경기에서 왕의 길에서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사비오 선수가 2경기 눈반이에서도 트레이서를 뽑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조합에서는 트레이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뭐 원체 지금 조합 같은 경우에는 자리아가 크게 의미가 없는 조합이다 보니까 그냥 디바를 뽑으면서 이제 토르비온과 솔저를 좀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조합을 선회를 했고, 윈스턴은 뭐 언제든지 점프로 활발하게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지원 선수가 스킨을 뽑았네요. 1주년 기념 스킨을. 디바. 이쁩니다.
저것도 대사가 이쁘더라고요.
일명 양아치 디바.
네, 써니 디바.
네, 써니 디바. 똑같더라고요.
네, 아주 똑같아요.
자, 일단 경기가 시작됐는데, 아, 미키가 에브리띵을 잡아냈어요.
포탑 깨졌고,
트레이서 잡히면서 딜 로스가 발생하죠.
네, 내 새끼하고 상대방 딜러를 주고받았죠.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쉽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전 경기와 다른 건 카시오가 두 명을 땄어요, 힐러를.
그렇습니다. 카시오 2명 땄고요. 그리고 이게 내 새끼가 있다 보니까 킬 관여를 계속 다 해주고 있어요.
네, 원래 아버지는 이제 자기 새끼 앞에서는 정말 강력한 모습 보여줍니다.
그렇죠.
그게 아버지거든요.
그럼요.
아들이랑 딸이 지켜보고 있는데 최선을 다해야죠.
멋있는 모습 보여야죠.
그쵸?
카시오 선수가 뒤쪽에 포탑을 설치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웰플레이 선수, 미키 선수 전부 이제 2층에서 포지션을 잡고 있고.
저는 의외로 수비 트레이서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굳이 안쪽으로 무리하지 않아도 공격 쪽은 들어와야 되다 보니까 뒤쪽 잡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부담 없이 돌아다닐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좀 플레이 범위 자체도 여유가 많이 생기고요.
네네. 네. 자, 일단은 19금 팀 뒤쪽 돌아왔어요. 뒤쪽으로. 근데 역시나 2층에서 대치를 하고 있어요.
각도는 굉장히 잘 잡았는데요.
아!
힐 밴 잘 들어갔어요. 사비오가 또 안쪽에서 헤집어 놓고 있는 동안 카시오의 내 새끼는 열심히 풀기를 넣고 있습니다.
때리고 있죠. 네.
네.
아빠 힘내요! 이러면서 뒤쪽에서 아들이 지원 사격 넣어주고.
아빠 힘내세요.
그리고 궁극기까지.
네.
아들이 힘을 내니까 아빠가 궁극기를 얻었어요.
그렇습니다. 이러면은 이 다음 턴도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솔직히 이제 용광로에다가 나노 강화제를 들이부어주면 그것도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사비오가 잡힙니다. 일단은 프로데맨 익변한 선수를 한번 사비오가 잡아줬긴 했는데, 에브리띵 선수가 사비오를 잡아주면서 일단 수적으로는 맞춰놓고 있어요.
서로 1대1 교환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는 GDG가 더 유리하다고 보는 건 궁극기가 너무 많아서입니다.
그렇죠.
저거 감당이 안 되는 궁극기들만 남았거든요, 지금.
네네. 궁극기 5개입니다.
나노 강화제 소유주한테 넣어주고 지금 용광로를 일부러 아끼고 있어요.
미키 전술적 중격, 그리고 double kill! Triple kill!
지금 용광로를 일부러 아낀 게 이제 토르비욘 포탑이 깨지고 나서 우리가 밀리려고 할 때쯤에 보통 쓰거든요.
네.
그 전까지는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웅 죽지 않아요 선수가 쫓겨나고 있습니다. 메카까지 터졌고요.
1분 15초밖에 안 남았어요.
궁극기 분배를 정말 잘했어요.
네.
웰플레이 선수와 미키 선수가 2개의 궁극기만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남은 궁극기 4개, 4개 잘 또 활용하면은 완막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이제 디바 궁극기는 쫓아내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캄보 선수 궁극기도 강제로 이니시하는 거 쫓아내는 데 쓸 수가 있으니까요.
아,
마무리는 카시오가 하겠죠. 사비오,
사비오 더블 킬 압도하고 있습니다.
트레이서가 진짜 정말 트레이서 빙의한 것 같아요.
네,
미친듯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들어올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19금 팀이.
네, 40초밖에 안 남았죠. 시간이 좀 많이 빠듯해요. 이렇게 된 이상 에브리띵 궁극기와 영웅 죽지 않을 궁극기 다 모아놓고 최대한 쏟아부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해서 한 번에 들어와야죠.
그렇죠. 자, 프로데미디피안 선수가 궁극기 썼는데 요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윈스턴이 막아줬고요.
효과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하나는 잡았어요. 캄보 선수 일단 잡았어요.
캄보가 명예로운 죽음을 선택을 했고요.
그렇죠. 아, 메카니필.
노지원 선수 궁 떴습니다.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이제 들어오는 게.
그렇죠. 근데 카시오 선수가 이게 용광로가 있어서 들어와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용광로 카시오.
네, 이제 슬슬 대포 쏘기 시작했습니다. 타워가. 배틀태그도 막고 있고요.
그렇죠. 아, 카시오 더블 킬.
완막이네요. 이거 완막입니다.
완막이네요.
각이 완막입니다.
그리고 돼지까지 잡아주면서 터트리고 있습니다. 카시오. 마지막 로드호그 잡아주면서 완막.
그래도 39.4%까지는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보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예 깔끔하게 막으면 되거든요.
네네네. 일단 19금 팀 입장에서는 점령 진척도 한 39.4% 일단 먹었습니다만, 아, 사실상 조금 힘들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오버워치는 몰라요. 끝까지 봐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마토르비온을 꺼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토르비욘 똑같이 꺼내가지고 곤란하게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네네.
애초에 지금 느낌을 봤을 때 19금 팀이 예전부터 무리를 안 하는 팀인 것 같거든요.
네네.
근데 이때까지 봤을 때는 무리한 조합은 선택을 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선택을 안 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냥 범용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제 공수가 바뀌어서 19금 팀이 수비, GDG가 공격을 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약간 3탱 메타를 들고 있어요, 현재 GDG는.
네, 굳이 또 자리아를 활용하지 않아도 되는 맵이기 때문에 돌진이 확실히 좋긴 좋죠.
네.
이제 캄보 선수가 라인에 들고 나오느냐 아니느냐의 문제인데 일단 네.
사실 그렇죠. 사실 이 눔바니 맵이 그 2층 지형이 있기 때문에 자리아보다는 2층, 날아서 2층을 또 견제를 해줄 수 있는 디바가 훨씬 더 이제 효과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뚜벅이보다는 이제 좀 루트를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영웅들이 더 좋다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네.
특히나 라인보다 윈스턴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라인하르트는 이제 뽑게 되었을 경우에 루트가 두 개로 한정이 되지만 윈스턴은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4개가 늘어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은 라인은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없어요. 이 맵에서는, 눈만이에서는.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캄보 선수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어요.
곧 시작이 되고요.
네.
4분을 막아야 되는 입장입니다, 이제는.
그렇죠. 4분을 이용해서 뚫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19금 팀 입장에서는 그냥 막아야 돼요. 14분을.
일단 라인을 그대로 들고 나왔기 때문에 2층에서 진입하는 걸 선택을 할 거예요. 이걸 어떻게 잘 막아낼 수가 있느냐. 근데
지하로 가 2층 가는 척 하면서 지하로 갑니다.
그대로 빠르게 루시우 돌진 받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서 일단은 메카 끌어주고요.
그랩 실패했고 오히려 역으로.
한번 견제.
아직까진 괜찮아요.
네. 빠르게 2층 돌입.
이제 거꾸로 돌아야죠. 배틀태그 선수의 힐각이 안 나오게 만들면서 천천히 천천히 거꾸로 거꾸로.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공격 전개 프로싱과 비슷합니다.
네.
노지원까지 백업 잘해주고 있고,
굉장히 빠르게 들어와가지고 2층 지형 잡아주고 있습니다만 노지원이 일단 메카 터졌습니다만 사비오가 여기서 로드호그 잡아주고요. 아,
거기다가 뭐 미키까지 정리 당하긴 했는데
네.
지금 사비오하고 웰플레이가 2층에서 프리하게 있거든요. 저걸 정리할 수 있는 인원이 없어서 힘들어 보이네요.
그렇죠. 너무나도 프리 딜이에요.
네, 힘들어 보입니다.
네, 여기에 송하나까지 잡아내고, 자, 거점에 누가 있죠?
이제 에브리띵 선수가 비비고 있습니다.
네네, 에브리띵 선수가, 아, 목표까지 뒤쪽에 있는 에브리띵 선수 잡아주고 로드호그까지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다 끝날 것 같죠.
힐 밴 들어갔죠.
끝이 납니다.
네.
간단하게 공격 성공시키면서 GDG가 19금을 잡아내고 4강에 진출합니다.
앞서서 지하로 들어갔더니 안 된다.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그때그때 브리핑이 오더를 내리면서, 그러니까 오더가 오더를 내리면서 루트를 딱딱딱딱딱 정해줬어요.
네,
굉장히 깔끔한 전투 방식이었고 운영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뚫어냈죠.
그렇습니다. 네, 돌격 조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루시우가 이속 버프를 굉장히 잘 주고 그리고 잘 밀집해서 들어갔던 게 좀 승리의 요인이 아니었던가 싶어요.
아, 이건 진짜
카시오 선수, 아,
빠데에서만 보던 그림이지 않습니까, 이거?
그렇죠. 카시오 더블 킬, 여기 돼지까지 마무리, 딱 마무리까지 해주면서 TOTG. 야, 토르비욘 역시 눈반이는 토르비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만 쓰면 좋아요.
자, 이렇게 3경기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